이, 일, 고!
누구야, 누구야?
아니, 승희 형 왔어, 승희 형! 승희 형 왔어! 승희 형!
언니 레온 언니. 나나 못 들어. 아, 그거요. 아니 나
아니, 승희 형 와서, 승희 형 와서. 승희 형 왔어, 다시.
아니 나
아니, 아니, 아니.
사이즈 많이 가 저쪽에 소고기 있어요. 빨리 와, 빨리.
아니, 존나 웃긴 거 누가 누가 졌어요? 누가 졌어요?
네, 우리 신고식 해야 되잖아.
한 번 더 하라고요? 아니, 나 때리고 싶은데.
세봐. 걔한테 던지고.
아, 이수진 오빠 진짜 잡고 있었잖아요.
이거 존나
레온 언니 올 거예요 이제. 제가 계속 오라 꼬드겼어요.
야, 가자, 가자.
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? 나 진짜 토. 예. 오케이, 오케이. 도와줄게. 안녕하세요.
아니 아니면 남자 쪽에.
저도 그냥 들어갔어요.
아, 뭐야, 뭐야. 아니, 이거 아니야. 이거 아니야, 이거야. 이거 아니야, 이거야. 이거 아니야. 야, 가위바위보 진 사람.
술래.
아, 이긴 사람이 술래하자.
이긴 사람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근데 이거 표정을 이기는 것도 그거예요?
그니까.
그럼 오빠 들어오세요.
나, 나 웃었는데?
그러니까 내 표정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뭐야, 이거 뭐야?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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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
내가 딱 끝난 순간 도망쳐야 돼요.
아까 나, 나랑 성격 못 맞추는 거야?
어, 내 맞아요.
야, 맞아야지.
형이랑 술래야?
맞아요. 맞아야 돼요. 맞아야
어, 아, 아, 잠깐만. 아, 얘 초대 박혀 있잖아. 음, 약해.
먹먹해요?
나와라.
여기가 원래 먹먹해.
음, 약해.